아이, 카메라가, 아이. <laughs> 영업방해 하는 중입니다. 말리지 마세요. 카메라가 뭐였지? 카메라가 안 켜져. 이거 뭐야? 나 여기 가, 카메라. 안 되네. 방에도 있으니 하나 사 먹어볼까? 따끈따끈하게 하나만 먹고 갈래. 아기자기 드래곤을 만날 수 있고, 바위가 경험치가 잘 오른다. 구운 주먹밥. 그 위에 왜 레몬이 올라갔을까? <laughs> 조우파워 페어리. 요거 하나 먹어볼까요? 하나 주세요. 아, 날먹 모션. 가디안 왜 이렇게 크지? 이상하다. 쟤 왜 이렇게 크게 나옴? 페어리라서 그런가? 왜, 뭐야, 수상해. 왜 우리 킬리아만 겁나 크게 나오죠? 수상해. 이건 뭐야? 아, 파르페. 싫어요. 저번에 먹었거든요. 아, 여긴 모자 상점인가 본데? 가볼까? 모자 캡 헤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조금 로딩이 걸리는 편이네. 아니, 모자를 쓰는데 표정이 왜 이렇게 되는 걸까? 그러니까 내 캐릭터도 이게 마음에 안 든다는 거겠지? 별론데? 헌팅캡. 응? 별로. 요거 두 개밖에 없네요? 모자밖에 안 파네요? 안 사요, 안 사. 아, 여기 별론데? 아, 여기 신발점이네. 오.
요건 괜찮은데? 레드. <laughs> 옐로우? 아니, 블랙? <laughs> 다른 신발, 다른 신발. 다른 신발. 드래곤. 스니커즈였지? 아, 모르겠다. 여기도 아니다. 약간 저런 거 신고 다니면 제 패션 세포가 날 죽여라 그냥. 날 죽여! 이렇게 막 저한테 계속 막 데미지 줄 것 같아요. 오, 이거 뭐야. 벌레 저항.
등산화를 만들고 스니커즈라고 이름 붙이네.
아이템 많아요. 크리티컬 커터. 자, 이건 뭐야? 마이룸에 넣을 수 있는 아이템인 건가? 어서오세요. 피크닉쇼. 네들이? 아니, 이거 뭐지? 아니, 뭘 보여줘야 알지. <laughs> 이거 피크닉용인가? 집에서 식사할 때도 좋습니다. 아니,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피카츄 컵. 요거는 하나 한번 사볼게요. 게이밍볼. 이것도 하나 사볼게요. 아니, 뭐야, 운동용 그런 것도 있는데? 컵도 하나 샀으니까 테이블보. 원망? 남색입니다. 아, 다이아 테이블보 하나 사보고. 네, 언젠가는 사용해보겠죠? 피크닉 되세요? 야, 너 그 집에 놓을 수 있는 걸, 나 또 사기당한 거야? 나 다른 동네에서도 그 바가지 써가지고 재료 다 샀는데, 피크닉 재료? 나 여기서도 당한 거임? 아, 아닌가? 이거 뭐야? 아니, 황소 브랜드 아니에요? 문 열어.
이제 어디 가지? 뭔가 외곽에 음식점이 있는데 보통 이런 데 맛집 아닌가? 여기는 샌드위치집, 여긴 뭐야? 레스토랑? 바로 분바르에 어서와. 아, 절벽의 알 아히오. 딴 데서 파는 거랑 똑같네. 아이고. 여기는? 오, 우와. 오, 우와, 뭐야. 이거 오른쪽, 왼쪽으로 다 못 돌려. 우와. 샌드위치. 예. 이렇게 하고 조미료를 저렇게 하면, 아, 미안해. 생각 좀 하느라. 샌드위치 이 레시피를 연구하고 있는데 마스터 레벨이라 불리는 최고의 레시피를 만드는 게 꿈이야. 너에게도 레시피를 가르쳐줄게. 뭐야. 고마워. 근데 나한테 샌드위치 맡기면 안 되는데? <laughs> 만들어봐. 응. 가르쳐줄게. 응, 응. 언젠가 또 봐. <laughs> 얘는 안 무너지고 잘 만드나 보네. 샌드위치 재료를 파는 건 아니구나. 오, 사람들 막 먹어요. 이건 누군데 이렇게 많이 싸놓고 안 먹어? 여기도 자리 맡아놨네. 빰, 빰. 요건 뭐야? 이 파란 색깔, 파란 색깔. 아, 여기 약간 ATM기 이런 건가? 와, 이런 것도 만들어. 안녕, 코일. 동네는 대충 본 것 같은데. 그러면은 모야모의 건물이 어디야? <laughs> 아니, 건물이 너무 커. 모야모 건물이? 아, 모야모 여기 있네. 야, 모야모! 맞짱 뜨자!
응? 아, 혜시? Hi. 너 또 같은 체육관에서 만날 줄이야. 우연인데? 아, 신기하네. 오해하지 마. 딱히 너랑 승부하고 싶어서 앞자리로 가 있는 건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이번에는 승부하자고 안 할게. 실은 하고 싶긴 한데. 그렇고 혜시의 포켓몬 지난번보다 좀 더 강해진 것 같다. 맞아. 강해졌어. 이것만 있으면 준비는 문제 없을걸? PPA들을 3개 손에 넣었다. 그럼 포켓몬 20마리쯤 단련시키면서 응원하고 있을게. 그래. 고맙다. 그래. 자, 그럼 모야모? 오신 것을 환영해요. 도전자 이름을 등록하겠습니다. 혜시님이시군요. 예. 모야모 내놔. 모야모님과 승부하려면 체육관 테스트를 클리어해야 합니다. 모야모님 방송에 출연하기! 네. 스트리머이기도 한 모야모님의 방송에 출연해서 대박 콘텐츠를 만들어주세요. 개소리야, 씨. 자세한 내용은 밖으로 나가시면 알 수 있어요. 그럼 다녀오세요. 와, 이거 도전자들 컨텐츠로 팔아먹는 거였네. 뭐야, 뭐 이거? 굉장히 똑똑하잖아.
갓방하기 위한 과제는 갓방 한 번 하기.
어허? 뭐야 이게? 본보르다. 자, 그럼 나가볼까? 저게 뭔 소린지 이해가 안 된다. 뭐야? 여러분, 모야모야TV의 시간이 왔어요. 아, 기빨려 벌써. 응? 옆에 뭐야? Hi, 안녕, 안녕. 야, 나가. 당신의 눈길을 일렉트릭 네트로 뾰롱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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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너 대사가 너무 힘들어, 나가. 여기 체육관 관장이야. 죄송한데. Hello bonjour 你好 안녕. 오하요는 왜 안 함? 와, Hello bonjour 你好 안녕.
얼, 뭐야 뭐 얼을 벌써 익히다니. 의외로 이쪽 체질인 거 아니야? 미안한데 너보다 갑작스러워서 놀랐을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 영상으로 전세계에 스트리밍 중이야. 와! 도전자님, 나를 만나기 위해 누룩스 체육관까지 와줘서 고마워. 와줘서 엄청 기쁘긴 한데 내가 좀 유명인이라서 말이야. 대기업의 횡포야 그거. 무지하게 바쁘거든. 그래서 대박 콘텐츠가 될 만한 이 아니라 열정 있는 상대하고만 콜라보하고 있단 말씀. <laughs> 그래서 말인데 나와 배틀이 하고 싶다면 뭐 이 방송을 대박으로 만들어봐. 오, 의욕이 대단한데 그러면 이번 기획에 대해 설명해줄게. 길거리 젠틀맨님 나오세요. 선생님? 오, 혜시양. <laughs> 원장 선생님? 엥, 뭐야 뭐야. 설마 둘이 아는 사이? 심상치 않은 오라를 풍긴 아저씨가 지나가길래 스카우트 해온 건데. 부끄럽습니다. 하하하. 선생님? 아무튼 우리의 도전자의 신은 지금부터 이 젠틀맨 아저씨와 함께 숨바꼭질을 하겠습니다. CCTV 영상 속에서 젠틀맨 아저씨를 3번 발견하면 체육관 테스트 합격이야. 너 죽고 이 숨바꼭질은 이름하여 퀴즈 어디 어디 숨었나 길거리 젠틀맨을 찾아라! 아, 그래. 너 나랑 맞짱 뜰 때 오기만 해봐. 아, 이거 제목 이래도 괜찮은 거겠지? 뭐? 뭐가 문제되는 거 아니겠지? 뭐 어때? 그러면 젠틀맨 아저씨는 스탠바이 해주시고. <laughs> 진짜 빡쳐. 짜증나. 포켓몬 리그에 여러모로 신세지고 있으니 기꺼이 협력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싫은데요. <laughs> 저는 싫어요. 아, 아저씨 어디가, 아니, 교장 선생님. 슬슬 다들 준비됐을라나? 젠틀맨 아저씨 준비됐나요? 아, 저 교장 선생님은 왜 텐션이 오르는 건데요? 저 지금 주먹이 마렵거든요?
<laughs> 괜찮은 모양이네? 이 영상 어딘가에 젠틀맨 아저씨가 숨어있어. 저기 앉아 계시는데? 저기 오른쪽에 저기 앉아 계시는데요? 눈을 코일처럼 크게 뜨고 꼼꼼하게 잘 찾아봐. 그럼 준비하시고 시작! 빨리 가, 이씨. 다음. 뭐야? 아, 이렇게 찾는 거네. 화면에서.
공주를
야, 돈에 비켜!
해시.
돈에 비켜! 돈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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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응? 들켜버렸군요. 예, 선생님. 혜시가 젠틀맨 아저씨를 발견! 예, 이제 그만. 굉장히 엄청나게 멋져. 그러면 다음 숨바꼭질을 하는 동안 우리의 도전자님은 모야모의 팬과 배틀을 펼치겠습니다. 포켓몬 매니아 나오세요. 야, 모야모야 TV여 영원하라! <laughs> 너 옷이 왜 그러니? <laughs> 아니 뭐 박제를 해놨어 옷에. 기다려봐요. 저 왼쪽 아래는 그 금붕어 진화한 갸라도스, 그 옆에는 코뿌리, 그 위에는 캥가 같은데? 그 왼쪽 위에는 망나뇽인 같은데요? 체육관 트레이너 용기는 럭시오를 내보냈다. 백숙. 자, 보여줄까? 자, 우리는 배짱이고요. 럭시오 은근 무거운데? 안다리 걸기! 다음. 나 열받으니까 빨리 내놔. 아, 이기든 지든 영원하라! 근데 미안한데 머리는 왜 그러는 거야? 머리는 드래펄트 머리야? <laughs> 아니 머리가 <laughs> 아싸 3,000원. 승리! 호, 멋지다 우리 도전자님. 그만하라 했다. 그러면 카메라를 전환할게. 아, <laughs> 신난다 진짜. 와, 뭐야 뭐 진짜 죽이고 싶다. 다음 무대는 여기! 모두가 좋아하는 포켓몬 센터입니다. 그만해. 여기에도 젠틀맨 아저씨가 숨어있으니 열심히 찾아봐. 그만해.
주피썬더. 아니, 선생님, 간호순이랑 바꾸셨네요? 오해야, 오해야. 들켜버렸군요. 젠틀맨 아저씨 발견하기 두 번째도 성공. 장하다. <laughs> 에라이, 에라이, 역시 대단해. 그러면 다른 숨바꼭질을 하는 동안 우리의 도전자님은 또다시 배틀을 펼치겠습니다. 포켓몬 마니아 나오세요. 다음은 또 누구야? 모야모님께서 보고 계셔. 지지 않을 거야. 마케나이! 너 왜 또 왔냐? 광준이? 그래, 이름만 다른데? 저리어를, 아, 귀엽다. 귀여운데요? 근데 진짜 미안한데 생긴 것만 보면은 우리 애가 잡아먹는 <laughs> 반찬 밥 같은데? 자, 저기!
혜시 혜시
하지 마세요. 저기! 번개인가? 물번개인 건가? 대음! <clears throat> 대음 포켓몬 빨리 내놔! 보송송을 내보내려고 합니다. 보송송. 뭐지? 아! 귀여운데? 자, 안따리 걸기! 전령되는 앤가, 얘가? 자, 안따리 걸기! 야, 너 빨리 가. 나 힘들어. 야, 이 관장 괜히 들어온 것 같아. 어우, 머리야. 아, 모야모님을 향한 마음은 지지 않아! 그래? 고마워. 3,000원? 더 있니? 와, 승리! 멋지다! 우리 도전자님! 이거 대기업의 횡포야. 발견해내는 실력도, 배틀 실력도 사냥꾼 빰치는데? 그러면 카메라를 전환할게. 이제 그만해. 자, 마지막 무대는 여기! 격전이 펼쳐지는 배틀코트! 과연 이 인파 속에서 젠틀맨 아저씨를 찾아낼 수 있을 것인가? 마지막 숨바꼭질 시작! 진짜 미안한데 여기 있어. 근데 진짜 궁금한데 코일 찾으면 어떻게 돼요? 아, 나 진짜, 진짜 이거 말고 요거 찾으면 어떡해?
이런, 잘 봐봐. 전혀 아니잖아. 와, 눈썹 내려온 거 봐, 얘 봐봐. 눈썹 내려온 거 보셈. 아, 찬찬히 살펴보고 길거리 젠틀맨 아저씨를 찾아봐. <laughs> 이런, 잘 봐보라니까. 찾아보라고. <laughs> 이러고 가는데요? 그러면은 보라색 모자 쓴 님들, 제가 이거 못 찾으니까 줌을 땡겨주는데요? 아, 못 찾으니까 줌을 땡겨주는데? 한 번만 더 틀려보자. 이런, 잘 봐봐. 전혀 아니잖아. 길거리 젠틀맨 아저씨를 찾아보라고? <laughs> 한 번만 더 틀려보자. 이거 얼마나 줌을 땡겨주는지 궁금해요. <laughs> 줌을 계속 땡겨줘. 시간이 지나니까 대놓고 보여주는데 여기 있다고? <clears throat> 아이고, 틀려버렸네. 그래? 얼마나 땡겨주는지 난 구경할 거야. 이 약 물고 안 찾. <laughs> 이제 다른 사람 못 누르게 하는데요? 아, 모르겠어. 뭐야, 뭐. 도와줘. 아!
일부러 돈에 더 받으려고.
<laughs> 이래도 모르겠어. 도전자? 안 보여. 뭐야, 뭐. 도와줘. <laughs> 뭐야, 뭐, 이거인 것 같아.
이 정도는 돼야 먹이업 스트리머 하는구나 기득.
뭐야, 뭐, 정말 모르겠어. 뭐야, 뭐, 이래도 모르겠는데 어쩌지? 뭐야, 뭐. 이래도 안 땡겨줘? 안 눌러. 화면에 깍 채워줄 때까지 안 눌러. 여긴가? 뭐야, 뭐. 뭐야, 뭐. 아이, 뭐야, 뭐가 더 안 땡겨주려나 봐요.
AI 고문기술자 김혜시.
어야, 교장은 감동했습니다. <laughs> 자신만의 보물도 열심히 찾아보시길. 오히, 혜시 덕분에 구독자 수가 저리더프처럼 쭉쭉. 너. 아차, 이게 아니지? 체육관 테스트 클리어. 야, 치열한 게임에서 전 세계 사람들이 아주 흥분의 도가니였어. 뭐, 빡통이라는 별명을 얻었달까? 혜시와 승부하면 내 영상이 훨씬 더 재밌어지겠는걸? 그럼 준비가 되면 접수처로 오도록 해. 언제든지 콜라보 해줄 테니까. 이제 꺼져. 나 머리 아파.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두려워. 더빙하기 싫어. 아, 인정받으셨군요. 축하합니다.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Electrical 스트리머 체육관 관장 모야모에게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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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야모 싫어. 뭐야, 왜 이렇게 준비가 느려? 모야모? 여러분, 준비됐나요? 그만해라. 그만하라 했다. 당신의 눈길을 일렉트릭 레트로 뾰로롱 모야모야 모야모예요. Hello bonjour 你好 안녕. 그만해.
준비됐어요.
그만해. 힘들어. 모야모의 모야모야 TV 시간이 왔어요. 네. 하, 오늘의 도전자님은 바로바로 나는 찌리비도 떨어뜨릴 기세의 혜시입니다. 와우! 짝짝짝. 자, 그러면 혜시, 오늘의 각오는 뭐야 뭐야? 불안해요. 자신감 없는 컨셉으로 나오시겠다? <laughs> 재밌는 컨셉이네. 자, 그럼 이제 슬슬 배틀 보고 싶은 사람? 야, 빨리 싸우자고. 빨리. 응? 아, 일레킹님 후원 thank you very 감사. <laughs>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 나 망가질 것 같아. 도전자님의 실력은 과연? <laughs> 일렉킹님의 후원 뭐야 뭐야 고마워. <laughs> 아, 나 머리 아파. 가라 백숙! 아, 너 찌르비구나. 시청자들이 즐거워할 만한 짜릿한 배틀을 부탁할게. <laughs> 하하하하하. 하하, 그래? 자, 보복 한번 때려볼까요? 어? 어? 마비를 걸어? 두 번 차기! 어? 찌르비 좀 귀여워. 두 번 맞았다. 자, 모야모, 다음 찌리베리를 내보내려고 합니다. 찌리베리가 뭐지? 그대로 싸워볼게요. 아, 푸딩같이 생겼어. <laughs> 자, 약간 둔둔해 보이죠? 안다리 걸기! 아.